천안시가 아이들의 심리상담 전용 차량인 아이마음 상담차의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주로 읍면지역 아이들을 대상으로 캠핑카에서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평범한 캠핑카. 여느 캠핑카의 모습과 다르지 않지만 차 안에선 미술도구를 활용한 심리상담이 한창입니다. 천안시가 최근 운영에 들어간 아이마음 상담차입니다. 기존에는 거리와 장소에 대한 제약 때문에 상담을 비롯한 각종 연계 서비스가 동지역 아이들에게 집중됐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전용 상담 차량이 생기면서 목천이나 병천, 직산, 성안 등 읍면 지역에도 찾아가는 상담이 가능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이제 미술 치료를 기반으로 한 이제 언어로 이제 심리 상담을 이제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찾아가는 서비스다 보니까 부모 상담이나 가족 치료 이런 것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그런 내용도 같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담 차량은 주간에는 주로 이동 상담을, 야간에는 아동학대 현장에서의 긴급 쉼터로 활용됩니다. 또 현장의 신속한 출동은 물론 피해 아동과 가해자를 분리시키기에도 용이합니다. 한편 캠핑카를 활용한 아동 심리상담 차량은 전국에서 천안이 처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B tv news 송용완입니다.